와, 이건 진짜 완전 못생겼는데? <laughs> 개킹 맞죠? 개킹 맞죠? 아이고. 내가 오늘 이거 많이 갖고 오기 잘했네. 이렇게 살려면 하루도 못 살 거야. 되질 않겠어, 그죠? 자라, 오늘 우리 맛있는 거 해먹자. 어머, 된장찌개, 여러분. 요렇게 보이시나요? 된장찌개. 아우, 너무 맛있어. 우리나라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따뜻한 거 먹으면은 뭐 마누라 복 있다, 아니면 남편 복 있다, 이런 말 있어요. 북한은 따뜻한 거 먹으면은 남편 복 있다고 하거든. 이렇게 발생하는 거네. 와, 진짜 신기하네. 짠! 환기는 이렇게 지금 시키고 있어요, 이렇게. 난 대한민국에 왔을 때 3년 동안은 거의 뭐 패딩을 안 입고 다녔어. 너무 따뜻해가지고. 이것도 한파래. 영하 10도가 한파래. 그래서 했다가 어휴, 정말 영하 10도가 한파란다 이러면서, 저게 무슨 한파야 이러면서 막 이제 난리쳤어. 내가 오히려 영하 10도가 무슨 한파야 이러면서. 근데 영하 10도에 밖에 나갔는데 엄청 따뜻한 거예요. 3년 지나니까 너무 추운 거예요. 아유, 한파구나 이러면서. 그거 아세요? 북한은 강원도가 제일 따뜻한 것인가? 아씨! 보스 아저씨! 잘 가세요! 보스 아저씨 지금 나 불 피우고 하니까 보스 아저씨 은근히 좋아하네. 응? 내래 그죠? 남조선 방식으로 딱 해먹는 거 알매? 아침에 그저 밥을 부실하게 먹어가지고 그저.
어이쿠야. 아, 물 빨리빨리 끓어야지. 왜 이렇게 늦게 끓는 거야? 아, 됐어요. 끓었어, 끓었어. 야, 음에. 이 맥심 회사 이거 우리나라 만든 거 맞죠? 이거 우리나라 원조 맞죠? 맥심 회사 사장님 연락 주세요. 깔끔하게 면담 좀 하겠습니다. <laughs> 광고 노리냐? <laughs> 광고를 무슨 노려? 야, 뜨끈뜨끈한 내 몸부터 그냥 머리카락까지 그냥 바들바들하게 녹여주는데 정말 기분이 그냥 흡족하다. <laughs> 기분이 그냥 너무 흡족하다. 흡족해. 감자. 와, 익긴 익었어. 와! 근데 이게 너무 탔다. 아빠랑 같이 왔으면 아빠 내가 맛있는 감자 구워줬을 텐데. 우리 아빠. 아빠, 오늘따라 우리 아빠 너무 보고 싶네. 새참은 감자. 북한은 제가 사는 동네는 다 감자로만 먹어요. 그래서 감자떡, 감자지짐, 감자국수, 뭐 감자까베기 죄다 감자거든요. 감자밥, 밥도 감자밥이야. 감자밥 안 먹는 집이야. 잘 사는 집이야. 심지어. 그때는 진짜 무슨 용기로 넘어왔는지 모르겠는데 나 이제 두 번 다시 탈북하라면은 나는 진짜 할 수 있을까? 오, 무슨 닭 왜 이렇게 얼었어? 한 번 더 이렇게 해주고 깔끔하게 훈제로 하겠습니다. 이게 연기 나는 거는 불맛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은은하게. 근데 이 연기가 얘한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불맛이 이렇게 나라고 제가 연기를 일부러 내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불맛이 은은하게 나거든요. 속이 안 익는다고요? 겉이 익었으면은 익은 거부터 뜯어 먹으면서 속을 익히면서 먹는 거예요. 다 익은 거 먹으려면은 식당 가서 먹지 뭐하러 이거 캠핑하세요? 나는 안 합니다. 그냥 식당 가서 깔끔하게 익은 음식을 먹어요. 생도 뜯어 먹느라고? 그러면 죽어. 배에 벌거지가 생겨서. 북한의 인민군들이 이제 늘 민간인 집 닭도둑질해요. 그래서 닭도둑질 해가지고 닭털 뽑지 않고 뽑지 않은 상태에서 막 구워요. 그러면 알아서 이제 그 닭털이 다 끄스러지잖아요. 그래서 막 뜯어가지고 고기를 막 뜯어 먹어. 그렇게 먹으면 너무 없어 보이잖아. 대한민국에서 그렇게 먹으면은 김정은이가 뭐라 하겠어. 그저 남조선 갓나들도 그저 우리를 흉보더니 그저 우리랑 뭐 별반 차이 없구나 그래. 그저 고속도로 뭐 8차선 도로나 깔았디.
그저 뭐 변한 건 없구만 기래. 어? 쌀밥 먹는 것도 거짓말 튀는 거 아니네? 이러면서. 나는 그렇게 안 하는 거거든요. 왜냐면 요즘 김정은이가 내 유튜브를 구독했다는 소리 제가 들었어요. 나무도 북한에선 엄청 비싼 참나무만 딱 쓰잖아요. 북한 주민들이 참나무 얼마나 비싼 줄 알아요, 여러분? 북한에 나무가 없어요. 근데 나는 뭐야, 참나무 딱 현질했잖아. 이거 한 박스에 7,000원 딱 주고 고릴라 캠핑장에서 딱 사갖고 왔잖아요. 옷도 북한 군인들이 겁나 부러워하는 동포바지. 이거 동포바지라 하거든요. 이거 입으면은 땅굴에 들어가서 24시간이 아니라 한 달 동안 있어도 얼어 죽지 않아요. 근데 북한 군인들은 이런 바지 입을 수가 없어. 없어. 걔네는 북한의 특수부대도 입지 못하는 바지 안에 털이 그냥 그득그득 하거든요. 더 충격적인 거 봐줄까요? 여기 또 탁 자꾸 내리잖아요. 이거 지퍼 착. 여기서 이제 볼일도 다 볼 수가 있어요. 착 올리면 그죠? 깔끔하잖아 겨울에. 어머. 와! <laughs> 와! 야, 진짜. 여러분 이렇게 생겼어. 아, 야, 아씨, 기가 막히게 익었네. 비비큐에서 그 구워놓은 치킨 있잖아. 그거보다 더 부드러워. 정말 혼자 먹기에는 너무 아까워. 이렇게 안 익으면은, 안 익은 거는 이렇게. 이런 거 보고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시즈링이라고 해요. 시즈링. 아, 맛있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지드래곤이 컴백한대요. 오늘 밤은 삐딱하게, 오늘 밤은 삐딱하게. 그 변신 컴백한다고? 야! 말 조심해! 우리 지디한테 그 변신이라니. 네가 더 변신이거든? 네가 지디 읽어놨을 때 너는 뭐했냐? 내가 지디 때문에 탈북할 때 너 나한테 해준 게 뭔데? 내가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뭐라고? 말이야 방구예요? 해가 벌써 졌어. 해가 이렇게 빨리 지는 거야? 충결 땅!